일어나.
아우야, 그래. 아, 머리야. 야, 나 꿀물 좀 찾아주라. 머리가 깨지는 것 같아. 아.
꿀물? 꿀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야, 너 왜 그래? 야, 근데 나 어제 어떻게 들어왔니? 아, 기억이 안 나네.
야, 몰라서 물어? 야, 넌 어쩜 애가 그럴 수가 있어? 내가 진이 좋아하는 거 뻔히 알면서?
그래서 내가 뭐 어쨌다는 건데.
몰라서 물어? 네가 나 몰래 진이한테 꼬리 쳤잖아, 이 나쁜 기집애야!
뭐? 꼬리? 나쁜 기집애? 이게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로 보이고 가만 가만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이나?
할 말 있으면 다 해봐, 이 나쁜 기집애야!
뭐야? 이게?
어쭈, 쳤어?
그래.
야!
야! 야! 야, 야, 야,
야,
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어?
왜 나한테 그래? 나 뭘 잘못했다고. 제가 먼저 그랬는데.
뭐? 네가 먼저 그랬잖아!
네가 먼저 그랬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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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, 야, 야!
야, 승헌이 화나면 무서운 거 알잖아. 왜들 그래 진짜. 빨리 잘못했다고 빌어.
왜 나한테만 그래? 내가 뭘 잘못했다고.
너 대체 행동거지를 어떻게 하고 다니는 거야? 어? 밤늦게 남자 등에 업혀 들어오질 않나? 어? 친구랑 싸우질 않나? 너 이럴 거면 당장 내려가, 어?
<laughs> 내가 뭘 잘못했다 그래? 그래, 나 어제 속상해서 술 좀 마셨어. 제니 쟤는 예쁘고 똑똑해서 남자들한테 인기도 많은데 나는 이게 뭐야? 학교도 안 다니고 되지도 않은 가수 된다고 오로지 못할 아무나 쳐다보고. 그래도 속상해서 한 잔 마신 게 그렇게 잘못이야? 그게 잘못이야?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?
네가 잘못했네.
안녕. 저 이거.
이게 뭐야?
너 주려고 샀어. 어제 저녁에 주려고 그랬는데 승순 씨한테 부탁해서 같이 고른 거야. 마음에 들지 모르겠다.
뭐?
승순 씨가 이거 너 주면 되게 좋아할 거라고 그랬는데 너 참 좋은 친구더라. 그럼 나중에 보자. 이거 잘 간직하고. 안녕.
이거 어떡하지?
승순아.
왜 보자 그랬어?
그게 내가 잘못했어. 내가 널 오해했던 것 같아. 미안해.
미안하긴 미안한 건 나야. 사실 나도 걔 좋아했거든.
뭐?
근데 걔는 오로지 네 생각뿐이더라고. 그냥 입만 열면은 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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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겨워서 죽는 줄 알았다 야. 둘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. 내가 팍팍 밀어줄게. 어?
고마워, 친구야.
고맙긴. 야, 근데 걔 진짜 등 넓더라.
응? 응.
어? 내가 어제 걔한테 업혔을 때 헝클어서 죽는 줄 알았어. 그렇게 포근할 수가 없더라고. <laughs>
뭐? 너? 와!
Jennifer, Juniper lives upon the hill. Jennifer, Juniper, sitting very still. Is she sleeping? I don't think so.